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입니다. 뾰루지가 너무 많이 나서 면도를 못해. 얼굴 그나마 저기 못생긴 얼굴 더 못생기게 나와서 안구에 테러를 한 점 이해해 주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에쿠스 2탄이죠. 330 모델이에요. 저 05년 이하 그 구형 모델이 아니죠. 그래도 나름 신형. 그래도 06이 시작이죠. 제일 싼 건 160, 야, 35만 많이 타기도 했다. 160서부터 무엇이 제일로 비싸냐? 750까지 있네요. 750은 너무한 거 아니오? 에휴. 자, 제일 저렴한 것부터, 이 100만원짜리 사진이 없으니까 이미지 준비 중이기 때문에 제일 저렴한 거 35만 킬로부터 한번 보죠. 주행이 많아도 괜찮을 수가 있어요. 우린 지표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지표대로 움직이고 실차 확인해서 차가 진짜로 문제가 없으면 보는 거고, 일단 렌트용도 없고 트렁크 뭐 단순 교환 하나 있고, 원동기 불량, 미세누유는 요렇게 미세누유는 조향장치랑 오일팬이랑 가스켓, 산소 센서 뭐 큰 저기는 없어요. 산소 센서는 뭐 아무리 대형차지만 아주 비싸게 수리해야 될 부분은 아니에요. 일단 외형은 괜찮고요. 실내 사용감이 크진 않은 것 같아요. 주행거리 진짜 아따 많이 야, 이거 기름값 장난 아니었을 텐데. 핸들 상태도 뭐 그냥 준수한 편, 내장재도 그냥 준수한 편, 그냥 깨끗한 편, 예, 그냥 저냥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거 뭐 뒷좌석 후석 모니터야? 아닌 것 같은데. 아, 여기 아래 달려 있는 거구나. 후방 카메라 내비, 뭐 옵션은 뭐 그다지 없는 것 같고, 통풍 시트가 있네요. 자랑스러운 통풍 시트가. 크게 뭐 메모리 시트 있고 뒷좌석 열선 walk-in 있고, 그거 말고는 크게 뭐 없어 보이네요. 싸게 싸게 그냥 타실 분, 이거 폐차해도 한 7, 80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80까지는 안 나오나? 예, 뭐 당장 타시는데 산소센서 안 고치고 그냥 타시기에는 무난하다. 자, 그 다음 이제 대폭 떨어지네요. 금액이. 올라가네요. 하지만 주행이 많이 떨어졌죠. 195만원.
이것도 이력은 없고, 사고는 단순 교환 2개. 요것도 단순이에요. 예, 교환은 사고인데, 이거 사고로 들어가네. 뭐 크게 의미 없어요. 이런 차들은 사고가 크게 의미 없어요. 후드, 휀다, 리어 패널 의미 없습니다. 리어 패널 판금이고, 누유 하나, 미세 누유가 하나 있네요. 이건 또 등속 조인트. 이것도 별로 비싸지 않아요. 등속 조인트 불량. 9월 4일 차 갖고 온 지는 10일이 안 됐네요. 9일 됐네요. 비 오는 날 가지 않나봐요. 비 맞았어요. 비 맞은 채로 찍었네. 오우, 실내 상당히 어두운데 여기 왜 이렇게 어둡게 찍었냐. 아무것도 안 보이게. 오, 시트 상태는 매우 훌륭한데요. 핸들은 왼손을 많이 쓰셨나봐요. 왼쪽이 상당히 닳았고 오른쪽은 많이는 안 닳았어요. 정치 얘기는 하면 안 되지만 그냥 재밌는 얘기로 그냥 좌파셨나봐요. 죄송합니다. 아, 부자 22만, 주행거리는 뭐 30만 봤는데 뭐 이 정도면 짧은 거죠 뭐. 크게 유의미한 옵션들은 없고요. 통풍이 없네요. 아까는 통풍이 있었는데. 메모리 시트도 없는 것 같습니다. 옵션은 좀 딸리네요. 그 대신 주행이 짧고 뭐 성능 상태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제 10만 킬로대짜리도 보입니다. 199만원. 사무실 원전, 사무실을 정리한다네요. 그 말이 사실일지. JS330 문짝 2개 교환. 아이고, 이것도 원동기 불량이네. 로코암, 오일팬 누유. 야, 이거는 성능 상태가 별로 안 좋은데. 4월달에 차를 갖고 왔고, 아, 요거는 성능이 너무 안 좋네요. 아무리 주행이 짧아도, 아, 이거는 별로 판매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이거는 상태가 좋지 않은 것 같아요. 다음. 주행이 많더라도 성능이 더 좋은 게 훨씬 나아요. 성능 점검 기록부에서 괜찮은 것들이 있습니다. 예, 이것도 이력은 없고, 사고는 뭐 무의미하죠. 이 정도면. 뭐 후드랑 프론트 패널 뭐 이 정도면 무의미하고, 누유가 좀 있네요. 오일팬, 로코암, 오일 누유, 동력조향. 차 가지고 온 지는 6월 12일.
보자. 3달 정도 됐는데, 와, 구미가, 이건 실내가 굉장히 깨끗하네요. 실내는 만족스럽네요. 통풍 있고. 왜 이렇게 어둡게 찍은 거야? 좀 후레쉬 좀 터트리고 찍지. 블랙박스 2채널 있고, 내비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메모리 시트는 없는데 전동 시트는 그래도 다 들어가 있네요. 왜 같은 걸 두 개 찍었냐 이렇게. 아, 여기를 보여주고 싶은 거구나. 워크인 들어가 있고. 이것도 뭐 so so. 좋지도 나쁘지도. 3박자, 3박자. 4박자인데 왜 3박자라 그래? 정확히 고지해야지. 뭐 다른 이력들은 없어요. 이걸 4박, 3박, 이게 3개 나가면 3박이고 이걸 4박자라고 해야지 그래도. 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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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유. 싫어! 아, 누유 무지하게 많네요. 갖고 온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아, 이것도 별로. 사진을 뭐 가로 본능이야? 왜 이래? 타이어도 없는 것 같고. 그럴 바엔 돈 조금 더 들여서 제발. 이게 무사고면은 참 좋을 텐데. 아, 역시 사고가 좀 많네요. 요것도 패스. 이거 04년인데 왜 여기다 올려놨대? 그릴이 다르죠. 구형 모델인데 완전히 실내도 다르고. 근데 좋다. 차는 완전 무사고에 이력 없고, 미세누유 2개 정도, 오일팬, 자동 변속기. 아, 뭐야 이거 2년, 야, 이거 고조선 시대 때 물건이네. 2년도에 만들었네. 오류죠, 오류. 메모리 시트까지 있고, 핸들도 전동이고, 통풍 있고. 이야, 구형인데도 좀 괜찮네요. 아, 그 다음 뭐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잠깐만, 8만 킬로? 8만 킬로는 한번 봐줄 필요가 있죠. 과한 수리로 앞판금 교환. 과연, 아이씨, 장난하나. 이거 앞판금이 아니라 앞뒤 옆 다 먹었는데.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 안 됩니다. <laughs> 38,000km짜리가 있네요. 6년. 이야, 이야, 이것도 비 맞고 들어왔네. 없어요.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미세누유 가스켓 하나.
8월 6일날 갖고 왔고요. 가격이 조금 오버된 것 같은데, 그래도 아주 솔깃한 주행거리예요. 37,000. 솔깃합니다. 이거는 이 정도면. 옵션 상태도 노브식 스마트 키가 들어갔네요. 통풍까지 있고, 썬루프는 없는 것 같고, 거의 비닐을 아직 안 뜯었네. 14년 된 비닐이네. 메모리 시트 있고, 거의 고무줄도 14년 이 변색된 거 보여. 이야, 블랙박스도 있고, 이 채널로. 오, 이 후방 카메라 변색 하나도 안 됐네. 와, 요거는 값어치를 좀 하는 것 같아요. 이 정도 돈 들여. 야, 이 내장재 깔끔한 거 보세요. 요건 420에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이 백바 50 좀 비싸긴 하다. 이건 아까 수리가 과한 그거. 요게 제일 싸고 제일 주행 짧네요. 250, 13만? 있어보자. 오, 교환도 없네? 이력도 없고, 미세누유 하나, 가스켓 하나, 변속기 하나, 조향 하나, 엔진, 미션, 핸들 요 세 개가 한 개씩. 4월 달에 갖고 왔네요, 차를. 이것도 탈만 하겠는데요, 이거 깨끗해요. 가격 대비, 연식 대비, 주행 대비, 성능 사고 대비 괜찮은 것 같아요. 메모리 시트가 없구나. 휠에 기스는 좀 있고 뒤티는 없네요. 기스가. 이게 내비 후방도 들어가 있고 통풍 없을 뿐이지 요것도 괜찮다. 근데 이게 너무 끌리네요. 야, 얘 참 마음에 든다. 얘가 참 마음에 드네요. 0809 470 12만. 얘까지만 볼게요. 연식이 너무 좋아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네요. 가격이 좀 비싼데, 휠도, 이 뽀대가 좀 나는 휠로, 오, 코일, 이건 좀 관리했나 보네. 관리가 된 차 같아요. 성능 봐야지, 성능. 이력 없고, 휀다 하나 단순 교환, 로코암, 오일팬, 등속 조인트 불량, 6월 24일.
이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괜찮네. 이 빛반사돼서 통풍은 없는 것 같은데, 차를 좀 그래도 깨끗이 쓰신 것 같아요. 아주. 블랙박스도 좋은 거 달아놓으신 것 같은데 차를 좀 아껴 쓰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JS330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 영상은 350 GS랑 JS랑 같이 볼게요. 350은 제일 싼 게 120부터 구형 모델이다 보니까 좀 싸네요. 490까지 있네요. 다음 영상 넘어가도록 할게요. 바이바이.